지난해 세계적인 문학상인 부커상 국제부문 후보에 한국 작품인 저주토끼와 대도시의 사랑법이 동시에 올랐습니다. 이 두 권 모두 한 사람이 번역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세계 무대에 한국 문학을 알리고 있는 안톤 허 번역가가 최근 에세이집으로 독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직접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저희 시청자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번역가이자 영문학 소설가인 안톤 허라고 하고요. 어, 이번에 정보라 작가님이 쓰신 어, 저주토끼가 이 그리고 제가 번역한 저주토끼가 이제 전미 어, 도서상 문학 아, 번역 부문에 이제 어, 일 차 후보로 올랐습니다.
네, 이 한국 문학을 세계에 알려오신 걸로 유명한데 최근에 첫 번째 에세이집을 내셨습니다. 이 제목이 하지 말라고는 안 했잖아요. 이 책을 쓰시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네, 쓴 이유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저희 출판사에서 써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 출판 제안을 처음 받았을 때 저는 어, 이걸 누가 읽지? <laughs> 전 정말 좀 의아했었고요. 그래서 지금도 솔직히 조금 의아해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네, 이 번역가의 에세이집이라고 하면은 또 내용이 궁금해지는데요. 이 책이 독자들에게 어떻게 읽혀지길 바라십니까?
저는 좀 재밌게 읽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 저는 되게 막 무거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좀 이렇게 독자분들이 그냥 가볍게 어, 그냥 어, 재밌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책에서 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어딘지도 궁금한데요.
어, 그 책에 제가 <laughs> 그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제가 뒤에 좀 제가 프린스턴 대학교, 옥스퍼드 대학교 그리고 미들버리 어, 칼리지에 가서 이렇게 강연을 한 강연문을 제가 영어로 번역을 해서 어, 이제 아, 영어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그, 네, 그걸 넣었거든, 넣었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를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넣은 부분인데, 근데 의외로 어, 독자분들이, 어, 독자분들의 반응이 좋아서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넣기를 잘했네. 어, 이 다시 보니까 이제 어, 되게 애정이 가는 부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지난해 이 번역가님께서 영어로 옮긴 이 정보라 작가님의 저주토끼 그리고 박상영 작가님의 대도시의 사랑법이 나란히 부커상 후보에 올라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인데 당시 소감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되게 뭐랄까 책에서도 나오지만 제가 쓴 책에서도 나오지만 그냥 좀 처음에는 기쁘다가 그 다음에는 황당했어요. 두 번째 책이 올랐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래서 일단은 막 어, 이게 가능한 것인가 되게 의아했었고, 어, 이게 또 전미 도서상 이번에 후보에 올랐을 때는 근데 좀 느낌이 달랐던 게 뭐냐면 이 일 차 후보 때 이제 제가 유일한 유색인종 번역가라는 어, 유생이죠. 아, 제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어, 책을 어, 후보작을 낸 거라서 그래서 이 거대한 아시아 대륙에서 이제 후보작이 하나밖에 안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좀 기쁘다기보다는 더 씁쓸한 내용일 것 같고요. 씁쓸한 기분이 들고요. 그리고 어, 그래도 이제 같이 오른 작품들을 보면은 아, 우리가 이런 작품들하고 같이 이제 경쟁을 하는구나라고 이렇게 느끼, 어, 그것이 굉장히 또한 제 스스로가 되게 뿌듯하고 그리고 우리 한국 문학도 되게 어, 뿌듯한 어떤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다면 이 두 작품을 영어로 옮길 때 좀 특별히 신경을 쓰신 점이 음. 있으십니까?
어, 저희 대도시 사랑법 경우에는 저희 박상영 작가님이 굉장히 재밌는 분이에요. 실제로 만나보면. 그래서 저는, 저는 이 책이 좀 이렇게 재밌게 읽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좀 우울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책이기도 한데 그런데 그 톤이 되게 어, 유머러스한 톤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정보라 작가님 경우에는 뭐 전혀 노력을 할 필요 없이 너무 꿈만, 정말 꿈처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왜냐하면 정보라 작가님의 작품은 되게 번역을 하, 번역이 되기 위해서 쓰인 작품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이제 시각도 국제적이고 감각도 너무 국제적이라서 정말 월드 작가셔서 그래서 이렇게 딱히 신경 쓴 게 없, 신경, 신경 쓸 것 없이 그냥 정보라 작가님이 쓰는 그대로 번역을 하자라는 식으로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네, 행간의 의미와 톤까지 잘 살려주셔서 아마 독자들에게 사랑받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말씀해주신 정보라 작가님의 저주토끼, 이 전미도서상 번역 부문 일 차 후보에도 올랐습니다. 이 아시아권 작품으로는 이 저주토끼가 유일한데 이럴 때면 어떻습니까? 번역가로서 보람을 느끼십니까?
보람을 느끼기도 한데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저의 욕심은 어, 뭐 아시아 작품, 한국 작품 여러 작품이 어, 이렇게 올랐으면 좋겠고 제가 아니더라도 어, 실제로 한국 작품이 우리 한강 작가님처럼 <laughs> 탔으면, 실제로 탔으면 좋겠고요. <laughs> 이런 상들을. 네, 그래서 욕심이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한 사람만 이렇게 계속 후보에 오르고 뭐 상을 타고 이게 뭐 결코 이렇게 꼭 바람직한 어떤 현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아시아 문학, 유색인종 문학이 좀 더 이렇게 전진을 했으면 하는 바입니다.
예, 유색인종의 문학이 전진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가 하면 번역가로서의 고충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한국 문학의 번역 환경에서 달라져야 될 부분도 있을까요?
네, 일단 저희가 지원을 좀 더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희가 지원이 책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지원이 반토막이 났고요. 어, 제가 이 문학 번역을 시작했을 때 비교해서 그래서 지원을 좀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번역가 중심으로 지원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한국 출판사 혹은 뭐 에이전트한테 되게 많이 지원을 해주고 또 이렇게 지원, 지원에 지원할 수 있게끔 이렇게 길을 열어주는데 번역가에게도 그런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직접 지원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네, 한국어가 이렇게 어려워요. <laughs> 네, 그런 길들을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송을 보고 있을 예비 번역가들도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네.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네, 어, 번역, 통번역은 굉장히 어, 좋은 일이에요. 굉장히 아직까지도 되게 일이 많고요. 저희 이 화면 이쪽에 우리 저희 수화로 이렇게 통역하시는 선생님 계시죠? 네, 어, 어디로 가든 이렇게 통역사가 있고 번역가가 있습니다. 어, 되게 이비에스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수능을 망쳐도 <laughs> 할 수 있는 일이 어, 통번역이 아닌가 해요. 그러니까 외국어에, 외국어와 언어에 되게 관심이 있고 애정이 많고 그리고 정말 이 일에 정말로 뛰어들고 싶다 하면은 얼마든지 도전해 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번역가님의 다음 계획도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네, 저는 휴가를 갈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저는 작년 어, 이, 어, 그 부커상 난리부터 올해까지 정말 일 년 반 동안 정말 너무나도 앞만 보고 뛰어왔기 때문에 계속 마라톤을 뛰어온 느낌이라 좀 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추석 때 어, 여행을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laughs> 바로 내일 출국해요. 너무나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재충전 확실히 하시고 또 네. 앞으로도 전 세계 많은 독자들이 우리 문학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은 역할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번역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